안녕하세요. 제가 자문으로 이사를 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샤샤캣이랑 이제 찍는 마지막 영상일 수가 있어서.
아니, 우리 자매잖아요.
아, 마지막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제가 얘랑 자문으로 이사 가면 얘랑 절교할 예정이거든요.
왜냐면 우리 둘이 이클립스를 가져갔다가 절교를 했어요.
가족인데 이상하죠 참.
여러분, 저가
얘가 좀 아프대요. 그래서 누워있다가 머리가 이상해져가지고 둘이서
저가 가져왔어요.
칸초를 먹어볼게요. 제가 맨날 했던 것들, 맨날 했던 먹방들 다 제가 가져온 거였어요. 그쵸?
저가 다 사줬어요. 카드로. 100만 원인데.
뭐야?
여러분, 잠시만 저 멀미가 나네요. <laughs> 장난이다. 아, 진짜 멀미나. <laughs> 로블록스 하실래요? 같이 일로 와보세요. 로블록스 일로 오세요.
먹방 찍는 거잖아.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 갑자기 또 멀미가 안 나.
아, 진짜 왜 저럴까요?
멀미가 난다. 또 멀미가 난다.
여러분, 오늘은 저만 하는 먹방일 것 같고요.
저는 이거 할래.
뭔데? 안녕. <laughs>